음식을 남겨 아깝게. 아.
아이들이 남긴 음식은 늘 순희 씨의 몫이다.
음. 왜 이렇게 음식을 많이 남겼어. 음, 참.
남은 음식이 아까워서 먹는 습관 때문에 식단 조절에 늘 실패한다.
음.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났다. 오십 대 주부 한순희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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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힘들어.
너무 힘들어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여기서 포기할 순 없다. 오늘도 볼록 튀어나온 뱃살과 한바탕 전쟁 중인데 다이어트 결심 후 죽기 살기로 운동에 매달리지만 뱃살은 들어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으, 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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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뱃살 빼야지. 아, 배 좀 봐. 아, 왜 이렇게 안 빠져. 해도 해도 빠지지도 않고. 아휴, 힘들어. 아,
땀이 온몸을 적실 만큼 움직여보지만 일 킬로그램 줄이기도 쉽지 않은 상황.
아유, 아이고, 모르겠다. 아휴,
몸도 마음도 무너져만 가는데
아. 처녀 때는 한 오십에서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 했다가 이제 아이를 출산하면서 한 명 낳을 때마다 한 십 킬로그램씩 정도가 이제 증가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이제 막내를 낳으면서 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 이제 확 이제 찌고 그 살이 이제 계속 조금 조금씩 더 찌면서 오늘날 이제 예, 제 몸이 이렇게 된 거죠.
한때 다이어트엔 관심이 없을 정도로 날씬한 몸매를 가졌던 그녀. 하지만 아이 셋을 낳는 동안 몸에 변화가 생겼다. 다리가 지탱하기 힘들 정도로 점점 불어나버린 상체. 특히 눈에 띄게 찐 뱃살이 가장 큰 고민이라고 하는데 키 백오십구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고도비만이다. 그렇다면 허리 둘레는 사십일 인치를 기록했다.
우리 막내딸 유치원 다녔을 때 그때 어떤 아이가 저의 모습을 <laughs> 보고서 뭐라 그러냐면은 야, 최지원, 니네 할머니 왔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지원이는, 우리 막내딸은 어, 그게 또 엄마가 이제 할머니라는 소리 들은 게 싫었던 것 같아요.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또 그러한 소리를 또 제가 직접 들었을 때 저도 역시 너무나 좀 충격을 받았고.
작년까지 어린이집을 운영하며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지냈던 순희 씨. 일하며 생긴 스트레스는 비만으로 이어졌고 결국 일을 그만두게 됐다.
아, 어린이집을 운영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고 체력도 이제 예, 좀 살이 찌다 보니까 어우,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만뒀는데 예, 지금은 어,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어디 돌아다니기도 좀 힘들어요.
살이 찌면 찔수록 일상의 불편함도 늘어나고 있다.
청소가 어떻게 해도 해도 끝이 없어. 아,
예전엔 가뿐했던 집안일도 그저 버겁게만 느껴진다. 불어난 살 때문인 것일까? 그녀의 숨소리가 심상치 않은데
아 참 깜빡 잊어버렸다. 아, 아,
잠깐의 외출에도 챙길 것이 있다.
이거 잊어버릴 뻔했네.
어머니, 그 챙기신 게 뭐예요?
아, 제가 천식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딜 조금 나가더라도 이 호흡기 치료제가 없으면 불안해서 항상 꼭 갖고 다녀요. 결혼하면서 아이 출산하면서 이게 좀 많이 도진 것 같은데, 그러다가 이제 좀 살이 더 찌면서 이게 완전히 천식으로 이제 바뀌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계단을 올라가거나 뭐 그럴 때 호흡이 예, 좀 곤란해지고 숨이 차고, 천식 때문에 힘들었던 거는 가끔가다 이제 잠잘 때 호흡곤란증이라든지 그런 게 좀 와요.
체중이 점점 늘어날수록 천식도 심해졌다. 잠을 자다가 숨쉬기 힘들어서 잠을 설칠 때도 많았다. 갑작스러운 호흡곤란과 가슴이 답답한 증상 때문에 이러다 금방 죽을 것만 같은 극심한 공포에 시달렸다고 하는데 가슴을 쓸어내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한다.
천식이란 호흡곤란, 기침, 거친 숨소리 등의 증상이 반복적, 발작적으로 나타나는 치명적인 질환인데요. 실제로 복부 비만이 있는 여성은 천식에 걸릴 위험 또한 높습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성 십삼만 명 이상의 신체 사이즈를 분석한 결과 비만인 사람은 천식으로 갈 위험이 두 배 높은 것을 확인한 바 있고요. 특히 정상 체중이더라도 허리가 삼십오 인치, 약 팔십구 센티미터 이상이어서 전체적으로 사과 모양의 몸매를 가진 여성은 천식으로 발전할 위험이 삼십칠 퍼센트 더 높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냥 제일 어두운 거 이거 입고 갈까?
지금 이렇게 왜 이렇게 옷을 이렇게 보고 계세요?
아, 우리 모임이 있어가지고 모임에 입고 갈 옷을 보고 있는 중인데요. 이, 이 옷이 대부분 보면은 이제 그냥 제가 하도 살이 많이 찌니까 이 몸을 가리기 위해서 좀 통으로 된 게 좀 많아요.
스타일보단 몸매를 가릴 크고 어두운 색상의 옷들뿐.
예쁜 옷을 입고 싶은데 맞는 옷이 없어서 그냥 옷에 맞추면서 사게 되고 옷에 맞춰서 무조건 내 사이즈에 맞는 옷을 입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봤을 때는 뭐 안 꾸미네. 저도 꾸미고 싶죠. 근데 꾸밀 수 없는 게 맞는 게 없어요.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더 이상 외출이 즐겁지만은 않다.
아, 이것도 안 맞을 것 같아. 어떻게 하지? 큰일이네. 아, 도대체 뭘 입고 가. 아.
실제 체중 증가는 자존감 저하와 우울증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영국의 한 대학 연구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체질량 지수가 높을수록 우울증에 쉽게 노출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체지방이 표준치 기준에서 십 킬로그램 증가할 때마다 우울증 위험은 십칠 퍼센트씩 상승했고, 특히 체질량 지수 삼십오 이상인 고도비만 환자는 우울증 비율이 더욱 높아진 것을 확인했는데요. 비만은 심리적 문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요소로 볼 수 있습니다.
여름 오면 겨울 있고 가을 오면 여름 있듯 그렇게 살라 한다. 생각지 아니하듯 살면서 조금씩 잊는 것이라 한다.
어, 어머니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사실은 목소리 봉사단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요. 저희 시집이나 수필 그 밖의 것을 녹음해서 보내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는 아, 안 하고 한 이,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여름 오면 겨울이, 가을 오면 여름 있듯 살면서 조금씩 잊는 것이라 한다.
한때 활발히 사회활동을 했던 그녀. 언제부턴가 대면하는 일보다 목소리로 할 수 있는 사회활동을 찾게 됐다.
산다는 것은 조금씩 잊는 것이라 한다. 아, 힘들어. 아우, 피곤해. 아우, 오늘 너무 일을 많이 했네. 아유,
살이 찌면서 피로감도 늘고 체력도 많이 떨어졌다.
아이고, 아유, 힘들어.
다녀왔습니다.
어, 영준이 왔어? 아유, 아유, 힘들어. 응, 배고프지? 응, 밥 차려줄게. 어, 뭐 해줄까?
알아서
어.
몸이 천근만근이라도 자식들끼리 챙기는 일은 즐겁다는 한순희 씨. 햄과 제육볶음 등 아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만드는데 칼로리가 높은 반찬이지만 아들의 식성을 먼저 생각해 푸짐하게 차린다.
이 반찬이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
아휴, 이게 뭐가 많아요. <laughs> 요즘 애들 얼마나 잘 먹는데요. 평상시에 이보다 더 많이 차려요. 영준아, 밥 먹자. 음, 간이 맞니?
네.
돼지고기, 불고기는 맛있지? 응? 너가 좋아하는 대로 청양고추 넣었어.
나 배부른데 먼저 들어갈래.
어, 왜, 왜 더 먹지? 야, 이걸 남기냐, 아깝게 시리. 쟤는 꼭 밥 먹다 조금씩 남겨, 그냥. 아유. 아유, 진짜 쟤는. 음식을 남겨, 아깝게. 아.
아이들이 남긴 음식은 늘 순희 씨의 몫이다.
음. 왜 이렇게 음식을 많이 남겼어. 음, 참.
남은 음식이 아까워서 먹는 습관 때문에 식단 조절에 늘 실패한다.
음. 애들은 가끔가다 이렇게 조금씩 밥을 또 남겨요. 그러면 또 아까우니까 이제 또 내가 먹고. 그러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이제 저녁 때 푸짐하게 배부르게 먹게 되는 이유가 되더라고요.
배가 한참 부를 때까지 먹는 잘못된 식습관은 살도 찌우고 건강도 해치기 시작했다.
아유, 배부르다. 어. 어, 제가 현재로 보면 여러 가지 제가 나타나는 현상들이 그래도 몸에 이상이 있고, 예, 좀 안 좋았던 것이 차곡차곡 쌓여져서 내 몸에 조금 안 좋은 현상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걱정이 되고요.
몸에 나타난 적신호, 실제 건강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진단해보기로 했다. 혈액검사와 체성분 분석, 그리고 복부 초음파 검사도 실시해봤는데
검사 설명드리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특히 체질량 지수를 보시면 어, 비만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혈액 검사에서는 당 수치가 백십팔, 공복에 백십팔 나오셨습니다. 공복에 구십구까지가 정상이고 백이십육부터는 당뇨고요. 그래서 한순희님은 현재 당뇨 전 단계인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이렇게 되면 앞으로 당뇨로 진행될 확률이 많이 있으십니다.
예상치 못했던 결과는 당뇨병 진단. 벌써 앞이 캄캄해진다.
우리 아이들 아직은 어린데 제가 이제 잘 이제 돌봐야 되는 시간, 에, 시기인데 그 아이들을 잘 돌보기 위해서 건강해야 되는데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가 조금 걱정이 많아요.